안녕하십니까. bitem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2023년 3월 19일 수컷론에 대한 다섯 번째 영상을 시작하겠습니다. 그동안 지루한 영상들이라 집중 못하셨거나 내용이 가물가물하신 분들을 위해서 그동안의 내용들을 요약하고 앞으로의 방향성을 설명드리겠습니다. bitem의 주요 사상인 수컷론은 남성성을 쟁취하고자 하는 사람들을 위한 이론입니다. 요새 남성성이 유행하고 있는데 두루뭉술하게 그저 남성성이 있으면 좋기 때문에 남성성을 가져야 한다는 내용에서 멈춥니다. 이에 수컷론은 방향을 제시해주고자 남성성이 정확히 무엇인지, 어떻게 하면 그것을 쟁취할 수 있는지에 대한 이론입니다. 남성성이란 무엇인가? 남성성은 자신의 야망을 위해 폭력 행동을 잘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폭력 행동에 대한 부정적인 시각이 많았기에 말씀드리지만 폭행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제가 어떠한 행동을 함으로 타인이 불편함을 느끼는 것이 폭력 행동입니다. 앤드류 테이트만 봐도 지나가는 사람을 폭행하지는 않지만 그의 발언에 누군가는 불편함을 느끼잖아요. 이것이 폭력 행동입니다. 제가 예쁜 여친을 사귀면 그 여자를 좋아하던 다른 남자애들은 불편할 것이기에 폭력 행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원하는 것을 갖는다면 누군가는 그것을 갖지 못해 불편하기에 폭력 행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즉, 남성성의 근간은 경쟁 속에서 빼앗고 쟁취하는 데에 있습니다. 그럼 야망을 가져야 할 텐데 이 야망이라는 것을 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야망은 내 삶의 가장 중요한 목적으로 내가 이것을 이루기 위해 죽어도 좋다 하는 것입니다. 단순히 돈을 많이 버는 것은 야망이 될 수 없습니다. 돈 많이 벌고 바로 죽으면 아깝잖아요. 그렇기에 확실한 인생의 목적을 세우기 위해 스스로 무엇을 위해 살고 무엇을 위해 죽을 수도 있는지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야망이 확실하지 않다면 우리는 남성성을 쟁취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확실한 목적을 세우는 것 자체에 우리는 익숙하지 않습니다. 그저 공부하래서 공부하고 남들 운동하니까 운동하고 했던 것처럼 목적이 확실하지 않으면 우리는 그것을 잘할 수 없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우선 일상생활 속에서 모든 것에 목적을 세우고 살아가는 법을 연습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 또한 확실한 목적을 가지고 행해야 잘할 수 있습니다. 사소한 것 하나하나의 목적을 세우고 사는 것은 남성성을 쟁취하기 위해 야망을 세우는 것을 연습하는 것이 목적입니다. 야망이 확실하게 세워졌다고 하더라도 그것을 이루는 과정은 매우 힘들 것입니다. 야망은 절망을 동반합니다. 야망이 클수록 그것을 이루는 과정은 너무나도 힘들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감정 중 가장 큰 원동력인 분노를 길러야 합니다. 분노를 여기저기 표출하고 다니는 것이 아니라 마음속에 쌓아두고 야망을 이루는 과정에서 분노를 원동력 삼아 그 힘든 과정을 극복해야 합니다. 이 분노를 쌓는 과정은 다양하겠지만 불행해지는 것이 최고의 수단입니다. 그리고 야망을 이루는 과정은 어차피 불행의 연속일 겁니다. 미리 불행에 굴복하지 않기 위해서 불행에 익숙해져야 합니다. 오히려 불행 속에서 분노로 인해 당신의 야망이 더욱 견고해지고 구체화될 것입니다. 그럼 어떻게 불행해지느냐? 가난해지는 것이 가장 쉽고 빠릅니다. 힘들겠지만 생활비를 반으로 줄이면 더할 나위 없이 쉽고 빠르게 불행해질 수 있을 겁니다.
그렇게 살다가 어느 정도 익숙해져서 불행하지 않다? 다시 생활비부터 줄이세요. 가난 속에서 불행해지고 절망을 맛보면서 분노를 충전하고 야망을 키워야 합니다. 한 줄로 정리하면 가난을 통해 불행해져서 분노를 충전하고 야망을 확실하게 하여 폭력 행동을 통해 이것을 쟁취해내는 남성성 넘치는 사람이 되실 수 있습니다. 남성성이 무엇인지, 이것을 어떻게 쟁취하는지가 이 한 문장으로 정의될 수 있으며 이것이 바로 수컷론의 근간입니다. 요약은 이 정도면 충분하겠으니 앞으로의 계획을 설명드리겠습니다. 남성성은 필수적으로 음모론과 연결될 수밖에 없습니다. 물론 저는 목적 없는 행동을 경멸하기 때문에 단순히 와 일루미나티 나쁜 놈들 같은 헛소리나 하고 자위할 생각이 없습니다. 음모론 속의 진실을 파악하여 그 속에서 남성성 넘치는 사람으로 살아가는 방법을 제시할 것입니다. 근데 도대체 너는 이 영상을 찍는 목적이 뭐냐? 저는 여러분의 괴벨스가 되겠습니다. bitem이란 이름 하에 남성성 넘치는 사람들을 모아 미쳐 돌아가는 세상에서 역사에 이름 남을 강한 집단이 될 것입니다. 남성성 비싸게 팔린다고 했죠. 사실 아직은 남성성은 연애시장에서만 비싸게 팔립니다. 아직은 남성성을 사고자 하는 사람이 없어요. 제가 비싸게 사겠습니다. 남성성 넘치고 저라는 사람이 마음에 드신다면 bitem으로 오십시오. 우리는 역사에 남을 겁니다. 우선 당신의 능력을 증명하셨으면 합니다. 앞으로 전 점차 제 정보를 공개하기 시작할 겁니다. 제가 공개하기 이전에 제가 모르던 당신이 저에 대한 정보를 밝혀내면 당신의 정보 탐색 능력을 비싸게 사겠습니다. 그럼 앞서 말씀드린 음모론 관련하여 2023년 3월 22일 22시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bitem이었습니다.